반갑습니다. 성재준입니다. 어제 제가 굉장히 좀 충격적인 얘기 하나를 좀 들었습니다. 무엇이냐? 제 메일 주소로 어디 사이트에 아이디가 가입이 되어 있는데 그 가입되어 있는 사이트가 굉장히 부적절한 사이트다, 이런 얘기였습니다. 두 개 정도 사이트가 있었는데 하나 사이트 같은 경우는 보니까 뭐 돈을 주고 뭐 여자를 이제 불러가지고 뭐 이렇게 막 그렇게 막 하는 뭐 그런 이제 사이트였고, 나머지 하나 사이트 같은 경우는 이제 야한 동영상 뭐 그런 거를 보는 서양 사이트더라고요. 근데 이제 그 서양 사이트에 가입되어 있는 제 메일 주소로 가입되어 있는 아이디에 뭐 시청 목록 같은 게 나오나 봅니다. 근데 그 시청 목록들이 뭐 미성년자들이 나와가지고 막 하는 막 그런 영상들이 막 있다라는 뭐 그런 얘기였습니다. 제가 또 애들을 가르치는 사람 아닙니까, 그렇죠? 중고생 학생들이 이제 가르치는 사람이다 보니까 중고생 학생들을 가르치는 사람이 뭐 그런 식의 이제 영상들을 막 뭐 좋아요를 누르고 뭐 시청하고 있다라고 한다면은 굉장히 도덕적으로 문제가 있는 사람이겠죠. 그래서 제 메일 주소로 가입이 돼 있다라고 하니까 나는 가입한 적이 이게 가능한 것이냐, 아이디가 해킹이라 보니까 그 사이트들 같은 경우는 뭐 본인 인증 절차가 필요가 없어요. 뭐 네이버라든지 뭐 우리가 뭐 어디에 가입을 한다라고 하면은 내 메일 주소를 쓰고 거기에 대해서 메일이 오면은 뭐 인증을 한다든지 핸드폰 주소를 쓰면 거기에 대해서 본인 인증을 해야 되는 것인데, 이 사이트들 같은 경우는 아무 주소나 다 집어넣고서 다 가입이 돼버리는 것입니다. 실제로 제가 확인해 보니까 뭐 1, 2, 3, 4, 5, 6 뭐 이런 이상한 그냥 아무 조합이나 해가지고 @naver.com 이렇게 하더라도 계정이 만들어지고 그 계정을 통해 가지고 시청을 하고 뭐 좋아요를 누르는 것도 다 가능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분명하게 말씀을 드립니다만 제 뭐 네이버 계정으로 가입이 되어 있는 그런 사이트들은 제가 가입한 것이 아니고 그 사이에 벌써 뭐 아이디가 벌써 삭제돼 버렸다라고 하던데 그거는 제가 가입한 것이 아닙니다. 제가 그래서 어제 고민을 좀 해봤습니다. 도대체 누가 왜 이런 짓을 할까? 뭐 제가 뭐 여자를 막 그렇게 막 궁해가지고 뭐 돈을 막 주고서 막 그렇게 부르고 막 그런 사람은 아니거든요. 아무리 제가 뭐 허물이 많고 죄가 많은 사람이라고 할지라도 그 정도까지 제가 저질은 아닙니다. 그런데 누가 도대체 이런 식으로 이걸 하냐, 뭐가 도대체 그렇게 원망이 있어가지고 그런 것을 하냐 생각을 해보니까 명확하게 일단 제가 말씀을 드립니다만 이 지금 얘기는 어떤 유튜버 분이 하시는 얘기가 아니에요. 그분이 하신 게 아닙니다. 그분도 제보를 받아가지고 이제 들으신 내용이고 그 유튜버 분이 하신 얘기가 아니에요. 그래서 제가 그 누군지도 모르죠. 제보한 사람이 누군지 모릅니다. 그래서 고민을 해봤어요. 뭐가 잘못돼가지고 나에 대해 가지고 저 사람은 그렇게 악감정을 가지고 있을까? 그래서 어제 새벽에 제가 조금 이제 고민해보면서 지금까지 제가 유튜브 해왔던 그런 모습들을 쭉 한번 되돌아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사과의 말씀을 드린다라는 거는 바로 그 생각을 한 결과를 좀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우선 첫 번째로 제가 좀 얘기를 드리고 싶은 것이, 요 사이에는 제가 또 이제 뭐 많이 이제 생각을 좀 하고서 다시 이제 톤 다운을 하고 있습니다만, 요 며칠 전, 뭐 불과 한 뭐 2주 전 그때만 하더라도 너무 막 이렇게 막 흥분하는 경우가 많았다라고 제가 생각이 좀 듭니다. 뭐에 그렇게 막 심취했는지는 모르겠지만, 뭐 니체가 맨날 얘기하는 것처럼 괴물과 싸우려고 하는 자가 괴물이 스스로가 돼버리지 않았는지 확인해 보라고 했는데, 제 스스로가 괴물이 된 것처럼 누군가의 말 하나 그거 하나만 조금 조금 잘못되더라도 그 사람의 메시지만 제가 공격을 해야 되는 것인데, 그 사람의 메시지가 아니라 인격에 대해서 공격해버리는 경우도 있었더라고요. 예를 들어가지고 강성태 같은 분도 그분이 했던 메시지에 대해서 제가 동의하지 않아요. 그러면 그 메시지를 동의하지 않는다라는 점만 설명하면 되는 것인데, 굳이 거기다가 제가 막 공부가 뭐 어쩌고 저쩌고 뭐 학부가 어쩌고 그런 얘기 안 해도 되는 것인데, 제가 이제 철이 없다 보니까 또 그런 얘기를 막 내뱉었더라고요. 그 제가 사과를 드립니다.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같은 경우는 제가 뭐 옛날에 있었던 그 논란부터 이제 좀 짚어보고자 하는 것인데, 이 4개 국어를 뭐 능숙하게 잘한다 또 이런 얘기가 많이 퍼져 있지 않습니까? 명확하게 제가 말씀을 드립니다만, 제가 이제 공부를 하고 있는 거는 4개 국어가 맞기는 맞습니다만 능숙하게 그거를 잘하는 것이 당연히 아니죠. 영어도 당연히 부족하고 독일어도 부족하고 일본어 같은 경우도 부족합니다. 근데 제가 이제 뭐 라이브 할 때 뭐 기분이 뭐 좋았는지 뭐 어떻게 됐는지 그거를 과장되게 말해가지고 4개 국어가 능숙한 사람이다 뭐 이렇게 이제 퍼져버린 것 같은데, 분명하게 말씀드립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도 제가 잘못한 것이 맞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같은 경우는 예전에 이제 일베와 관련돼서도 논란이 굉장히 좀 많았어요. 요즘은 또 이제 뭐 일베가 뭐 이렇게 뭐 이슈가 많이 안 되는 것 같은데, 그래서 일베에 대해서 제가 가지고 있는 입장은 간단해요. 일베라는 사이트 자체가 잘못됐다고 생각하지 않는다. 뭐 다음 이제 뭐 아고라라든지 뭐 네이버의 그 사이트 자체가 문제가 되는 것이 아니라 게시글이 문제가 되는 것이다라는 게 제 생각입니다. 그래서 제가 항상 말씀을 드렸던 것이, 야, 나는 일베에서 어떤 활동을 한 적도 없다. 일베 들어가 본 적 있냐? 들어가 본 적 많아요. 그 게시물 본 적도 있고. 그래서 근데 거기다가 뭐 제가 뭐 댓글을 단다든지 글을 쓴다든지 그런 적이 한 번도 없다. 이렇게 이제 강조를 하다 보니까 라이브에서도 마찬가지였던 것 같은데, 내가 가입한 적도 없다. 이렇게 얘기를 했나 봅니다. 그래서 이제 그 내용이 확인을 해보니까 또 가입을 했었더라고요. 제가 자료를 한번 같이 한번 보시죠. 자, 이게 이제 그 정보인데 보시게 되면은 가입일이 2012년도 8월 26일 8시 37분이고 마지막 로그인이 2012년도 8월 26일 20시 38분. 왜 제가 저때 가입을 했는지 모르겠어요. 예, 글을 쓴 것도 없고 뭐 댓글을 남긴 것도 아무것도 없는데 가입을 하자마자 거기서 이제 뭐 1분 있다가가 최종 접속이고 그 이후에는 뭐 접속한 그게 없습니다. 제가 왜 가입을 했는지 모르겠습니다만 뭐 어쨌거나 저쨌거나 제가 가입한 적이 없다라고도 얘기한 것이 사실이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도 제가 사죄 말씀을 좀 드립니다. 그 다음에 이제 또 말씀을 드려야 되는 것이 가장 최근에 있었던 또 이슈 중에 한 가지인데, 이 하태경 의원 같은 경우도 제가 이제 말 실수를 한 게 맞죠. 그러니까 하태경 의원이 얘기했던 것은 뭐냐면은, 야, 일본 지금 뭐 공식적인 이제 문서가 나와 있는 게 이렇게 나와 있는데 불법 수출을 했다라고 경찰이 이제 진술을 통해 가지고 보고를 했다라고 하는데 그거를 이제 시민단체가 통해 가지고 얘기를 해놨다라는 게 있는데 뭐를 근거로 해가지고 너가 그렇게 비판을 하냐. 제가 말씀드렸던 것은 야, 나는 미국의 시민단체의 얘기를 통해 가지고 불법 수출이 아니라고 얘기를 한 거다. 그러면 그렇게까지만 얘기하면 되죠. 뭐 이런 것도 있다, 이런 자료도 있다, 뭐가 맞는지 확인을 해봐야 된다, 이 정도 수준으로만 제가 얘기하면 되는데 갖다 대고 또 무슨 제목을 제가 또 뭐 하태경 의원 뭐 거짓말하지 마세요 이렇게 얘기한 거는 그것도 제가 잘못한 것이 맞습니다. 사과를 그거는 드립니다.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이제 문제가 가장 최근에 이제 논란했던 게 대학 이제 졸업 아닙니까? 제가 이거에 대해서도 이제 몇 번에 걸쳐서 글을 쓰긴 했습니다만 제가 잘못한 게 맞아요. 이거는 뭐 다른 거 얘기할 게 없습니다. 제가 잘못한 겁니다. 그래서 졸업을 안 했으면은 재학 중인 거죠. 졸업을 안 했으면 재학 중이기 때문에 그냥 재학 중이다라고 얘기하면 되는데 괜히 어물쩡거려가지고 그냥 나왔다 이렇게 표현을 해가지고 그 나왔다라는 말을 듣고서 그 영상 찍으시는 분이 졸업했다라고 당연히 그렇게 이해하셔가지고 그렇게 쓴 거 아니겠습니까? 그거는 뭐 그분의 그게 잘못이 아니라 제가 말을 잘못한 것이고 분명하게 제가 실수한 것이고 잘못한 것이 맞습니다. 그 점에 대해서도 제가 사과를 드립니다. 제가 이제 어제 그 얘기를 듣고서 굉장히 좀 충격을 받았습니다. 예를 들어 가지고 얼마나 나에 대해 가지고 화가 있으면 또 오해하실까봐 말씀을 드립니다만 유튜버 분이 아닙니다. 이 얘기는 유튜버 분이 하신 얘기가 아니라 제보를 받고 그분도 알고 계신가 그 제보자를 제가 얘기하는 겁니다. 그 제보자가 얼마나 저에 대해서 화가 났으면은 제가 강사라는 걸 알면서도 중고등학생들을 가르친다라는 걸 알면서도 제 메일 주소로 아이디를 만들어가지고 그 중고생들, 그 미성년자가 나오는 그런 영상들을 좋아요를 누르고 그 기록을 남겨놓고, 그리고 또 이제 무슨 뭐 여자를 뭐 불러가지고 뭐 돈을 주고서 막 그렇게 하는 그런 거를 해놨다라는 걸 생각해보니까 내가 지금 뭔가 좀 잘못된 거구나 그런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만나본 적도 없는 분이잖아요. 그 제보자는 누군지도 모르잖아요, 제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에 대해서 이렇게 분노가 있다라고 한다면은 분명히 내가 뭔가 잘못한 것이 있고 그 잘못한 것이 무엇인지를 생각해 봤을 때 오늘 제가 쭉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앞으로는 제가 아직 어리기 때문에 배움이 많이 부족하죠. 배움이 많이 부족하고 항상 겸손한 자세로 학습하는 자세로 이거를 찍어야 되는데 이 말하는 사람들 특징이 그래요. 이 말을 하는 사람들 잘 안 듣습니다, 남 얘기를. 제가 자꾸 들으려고 막 계속 고민하고 뭐 나름대로 계속 애를 쓴다라고 해도 잘 안 들려요, 남의 소리가. 그러다 보니까 자꾸 이제 이런 거짓말이라고 할까 이런 것들이 뭐 계속 이제 뭐 의도치 않게라고 저는 얘기를 합니다만 계속 막 그런 것들이 나오다 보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 따끔하게 또 지적을 해주시는 분들도 많았고 오늘 그래서 이 기회에 그 부분에 대해서 쭉 한번 정리를 해봤습니다. 앞으로는 항상 겸손한 자세로 낮은 자세로 계속 배우면서 또 이제 항상 수정해 나가고 고쳐 나가는 그런 모습을 제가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메시지를 공격하겠고 저는 그 사람의 메시지를 통해 가지고 인격을 모독하는 뭐 강성태라든지 뭐 하태경 의원의 경우에 대해서도 제가 잘못한 게 맞죠. 그런 것들은 제가 항상 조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